레를 지켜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아홉 문제이며 뒤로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집니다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주어진 시간 내에 두번 사용된 숫자 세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 확인. 18, 83, 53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찾으신 숫자를 적으면서 찾아보세요. 좀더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20, 15, 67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꾸준히 찾다 보면 기억력, 인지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56, 58, 6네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부터는 숫자의 개수가 늘어나 난이도가 올라갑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으셨나요? 73, 8, 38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71, 76, 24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35, 33, 85. 7번째 문제입니다. 이제 좀더 어려워지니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27, 92, 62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29, 24, 76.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 두뇌 건강을 위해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자, 정답을 공개합니다. 65, 67, 15. 수고 많으셨습니다. 퀴즈의 난이도 조절을 위해 여러분의 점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